자, 세종메디칼 주주 여러분들 다들 힘드신 거 잘 알고 있고, 일단 변호사를 만나고 왔습니다. 제가 처음에 영상을 올렸을 때 소장을 여러분과 함께 작성을 했어요. 이렇게 우리 소송에서 돈 받을 수 있다. 어떻게 보면은 계속 기업 존속 불가기 때문에 상장 폐지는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회사에 돈이 남았을 때 빨리 소송을 진행해서 돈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변호사한테 이거에 대한 컨펌을 받았는데 이 정도면 소장 초기 이제 제출할 내용은 충분하고 그 뒤로 이제 이거에 대해 사건을 다루면 되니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여러분께. 여러분들이 굳이 이걸 소송을 참여를 할 수밖에 없고, 이거를 참여한다고 해가지고 돈 들어갈 것도 없다. 그리고 소송을 우리가 충분히 승산이 있는 이유가 보시면은 대한민국 상법, 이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들은 대한민국 상법을 무조건 따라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주주의 대표 소송 해가지고 이제 100분의 1에 해당하는 주식을 가진 주주분들이 모여서 대표 혹은 경영진을 상대로 이사들이죠. 이제 책임을 우리가 물을 수 있다. 이거에 대한 피해 보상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회사의 책임이 있어야 된다. 결국 대표 혹은 그의 경영진들, 사외이사, 사내이사 등등 다 책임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분명히 책임이 있죠. 그리고 100분의 1 이상의 주식이 모여야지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좀 시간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다 모자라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도 이렇게 다 했지만은 대표, 여기 회사 경영진이 잘못했을 수밖에 없어요. 대표와 경영진의 불성실 경영으로 감사 의견 거절에 따른 회사의 존속이 힘들죠. 주식시장에서 퇴출되는 위기에 놓였고 모든 피해가 투자자 그리고 주주에게 다 돌아왔기 때문에 금전적 피해, 정신적 피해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이거에 대한 피해 보상을 요구한다. 그래서 이렇게 청구 취지를 적었고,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자, 이거예요. 말 그대로 세종메디칼이 부담할 거예요. 그런데 우선은 현재 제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변호사를 선임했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이 나갈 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 돈을 냈기 때문에 저는 소송 이기면은 이쪽에 돈을 다시 보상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송 비용이 뭐 당장 들어가고 그럴 건 없다. 또 이걸 좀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은 소송 참여하실 분들 빨리빨리 모집을 해야 돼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 여기다가 간단히 이제 세종메디칼 이렇게 적으신 다음에 소송 이렇게 적어주세요. 세종메디칼 소송 적어주신 다음에 성함, 그 다음에 연락처는 제가 문자 받으면 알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보유하고 있는 주식, 보유 주식수 요거 같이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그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요것만 받으면은 바로 소송 명부에 이렇게 이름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직 좀 많이 모자라요. 모자라기 때문에 소송 주주 명부에 이름을 올리기 위해서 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릴게요. 1%가 모여야지 저희가 가능하니까. 우선 소송을 왜 참여해야 되냐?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손해볼 게 없어요. 왜냐? 소송 비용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까 말씀드렸죠. 이미 소송 비용, 변호사비 제가 다 결제한 상태고, 이제 청구 취지에 저는 피고가 부담한다. 이 항목 때문에 저는 다시 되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상법에도 나와 있듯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송에 참여한다고 해가지고 불이익을 받을 게 전혀 없어요. 회사가 이제 고의적으로 가치가 훼손되거나 그렇게 되면 잘못이 있을 경우 주주들은 모여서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고 권리가 나와 있어요. 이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송 진행은 주주의 권리를 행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여를 하셔야 되고, 소송에 이기면 보상 받으면 돼요. 그렇죠? 그런데 저도 소송에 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없어요. 왜냐? 저만 손해보기 때문에. 이게 팩트예요. 그리고 법이 바뀌었어요. 1년 동안 이제 기업에 기회를 또 줍니다. 근데 이 기회가 오더라도 대부분이 기회를 저버려요. 결국 존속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년 뒤에 회사가 다시 상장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다시 돈을 찾는 거고, 안 되면은 이미 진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시점쯤에 보통 판결이 조금씩 납니다. 그래서 지금 미리 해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회사 끝나고 나버리면 우리 돈 못 받아요, 결국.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미리 해놔야 된다. 돈을 되찾을 수 있는 시간이 지금 준비해야지 될 수 있다. 이렇게 미리 말씀드렸어요. 우선 청구 원인을 보면은 이제 세종메디칼이 현재 재무제표상 계속기업 존속이 불가하다는 의견을 받았기 때문에 상장 폐지 실질심사 사유 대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 이유가 뭐냐면은 카나리아 바이오에 얘들이 500억을 투자했어요. 그런데 400억 이상을 손실을 봤습니다. 이게 고의적이냐 아니냐 이걸 봐야 되는데, 문제는 카나리아 바이오의 모회사 이준민 대표죠. 이 대표가 횡령 배임이랑 자본시장법 위반을 해가지고 현재 구속이 돼서 판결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구설수에 오르는 회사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대표와 경영진은 이 사실을 알고 투자를 계속했다는 거예요. 결국 손실을 입었다. 이거 뭐예요? 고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죠? 대표랑 경영진은 자, 항상 이거 있어요. 의무가 있는데 회사의 이익과 주주의 이익을 최우선시해야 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의무를 저버린 채 회사의 손실이 날 것을 알았음에도 계속해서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를 위기로 몰아가고 결국 이 이유로 인해서 대표랑 경영진은 회사에 손실을 지속적으로 입혔다. 그밖에 볼 수밖에 없다. 이 행위로 인해서 모든 피해가 기존 투자자, 주주에게 다 돌아왔죠.
이 피해도 상당하다. 그래서 이에 대한 피해 보상을 취지로 판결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판사님한테 보낼 거예요. 문제는 이게 이렇게 주주명부에 올라오신 분들의 이름이 이제 1% 이상이 돼야지 제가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용으로 가야 돼요. 진짜 여러분들 일단은 손해볼 게 없기 때문에 빨리 좀 참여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소송 참여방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만약에 1%가 되고 이제 자 서류 접수합니다라고 여러분께 알려야 되는데 문제는 어떻게 돼요? 제가 문자로 일일이 그걸 어떻게 다 보낼까요, 여러분들한테? 맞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카톡방이라도 들어오시라는 게 좀 제가 알려야 돼요. 문자로 한 번에 다 제가 못 보내기 때문에 카톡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현재 얼마 주식이 얼마 모였다 등등 뭐 이런 얘기가 있겠죠. 이런 걸 알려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꼭 카톡방에 들어오시고, 최근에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소송이라고 하다 보니까 좀 꺼려지는 게 있어서 좀 머뭇거려진다. 대신 카톡방에 좀 들어와서 좀 상황을 좀 보면 안 되겠냐 라고 하시고 문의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오케이, 그거 좋아요. 하지만 저는 1%가 되면은 바로 소장 접수할 거예요. 1%가 넘으면 접수할 건데 제가 소장 접수한 뒤에 아 저도 이제 참여할게요 하면은 제가 안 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장을 접수하기 전에는 이제 소송 참여 의사를 저에게 꼭 밝혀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무튼 지금 옛날에 라임 사태 있었죠. 라임 사태 있었는데 그때도 피해 보상 받은 사람들 생각보다 많아요. 왜냐? 잘못이 명백하니까 경영진이. 그러면은 판례가 있다는 거예요. 판례. 보상받은 판례가 있고 이미 1% 이상 대주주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소송을 진행합니다. 지금 소송이 진행 못하신 분들은 소액주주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뭔가 기회가 왔을 때 좀 최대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는 제 전화번호로 세종메디칼 주식을 들고 있고 현재 묶인 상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세종메디칼 적으신 다음에 소송 참여한다고 소송이라고 적어주시고 더해서 이제 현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수 성함도 같이 알려주세요. 성함이랑 보유 주식수 내가 몇 주 들고 있는지 이게 정확히 정말 중요해요. 이거 뻥튀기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HTS나 이런 전산에 찍혀있는 주식 정확히 말해줘야 돼요, 저한테. 그래서 이거 정확히 저한테 적어서 위인 제 번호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소송주주 명부에 성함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이런 건 다 제가 일부러 좀 마킹을 다 안 올렸어요. 여러분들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건 따로 제가 파일이 있으니까 개인정보 유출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여러분들 꼭 웬만하면 참여하신 거를 간곡히 저도 부탁드릴게요. 지금 사실 거래정지 되신 분들은 회사 갈 줄 알고 믿고 투자했는데 묶여버리니까 휴지 쪼가리가 되기 직전이죠.
자, 정말 힘드신 분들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단 얼마라도 되찾자. 차트상으로 볼 때는 지금 세종메디칼의 주식이 좀 확실히 많이 내려와 있는데 최대한 평단가를 올려서 받으려고 노력할 건데 이거 판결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최대한 단 얼마라도 받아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이거 한다고 딱히 뭐 회사가 뭐 여러분께 불이익을 준다 뭐 이런 거 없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꼭 참여 부탁드릴게요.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세종메디칼 소송 적으신 다음에 성함이랑 보유하고 있는 주식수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소송 참여 명부에 다 명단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변호사랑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1%가 넘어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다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영상도 좀 최대한 많이 계속 봐주시고 알고리즘 탈 수 있게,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빨리빨리 참여하실 수 있겠죠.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고 또 중간중간에 브리핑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